네, 안녕하세요, 톤티입니다. 오늘은 오버워치 프레임 관련 예, 영상 찍을 거고요. 오버워치 프레임을 어떻게 늘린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딱히 오버워치 설정에서 건드는 건 없습니다. 사람들이 오버워치 뭐 최적화 해가지고 뭐 설정을 건들거나 뭐 그러는데 제가 볼 땐 이게 최고인 것 같아요. 일단 프레임을 안, 프레임이 안 나오시는 분들은 일단 옵션을 다 내려주시는 게 당연한 거예요. 오버, 오버워치를 들어왔는데 훈련장에 가면 이렇게 훈련장을 참가하시면 예, 지금 뜨고 있는 프레임이 나오죠. 이백삼십에서 사십, 이백삼십에서 한 이백오십 정도, 이백육십 정도, 그 정도의 프레임이 나오네요. 지금 저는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프레임을 풀어놓은 거예요. 원래 프레임은 이렇게 풀어놓지 않는 게 좋아요. 어, 자기가 만약에 모니터가 백사십사 헤르츠다 그러면 한 일오오, 일오오, 한 이 정도가 좋고요. 육십 헤르츠다 아니면 칠십오, 한 이 정도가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삼백으로 해놓으면 쓸데없는 씨피유는 잡아먹기 때문에 별로 좋진 않아요. 여기서 프레임 늘리는 법, 컨트롤 쉬프트 이에스씨를 동시에 누르시면 오버워치 이에스씨가 날라, 나타납니다. 세부 정보 가시면 여기서 오른쪽 클릭, 우선순위 설정, 높음으로 해주세요. 그러면 프레임이 상승합니다. 백구십, 갑자기 삼백을 뚫으려 하죠? 이렇게 한 이십 프레임 정도에서 삼십 프레임 정도 예 상승한다 보시면 됩니다. 프레임 상승률이 있습니다. 아, 맞다, 하나 빼뜨린 게 없-, 있네요. 오버워치를 껐다 켜볼게요. 오버워치를 껐습니다. 관리자도 끄고, 아까 전에 옵션 높음인 상태에서 종료했죠? 이렇게 들어가 볼게요. 아, 오버워치를 설정을 뭐 매우 높음이 돼 있는데 뭐 나는 매우 낮음이 좋아서 매우 낮음을 바꿔서 껐다 켰다. 그리고 훈련장에 다시 들어가요. 뭐 이번에 솔저를 픽합시다. 근데 갑자기 백팔십 프레임 나와요. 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백칠십 프레임 나오고. 그 이유는 여기 있습니다. 작업관리자 다시 키시면요, 세부 정보에 들어가서서 오른쪽 클릭 누르고 순위 설정 누르시면 이게 보통으로 다시 돼 있어요. 왜냐하면 이거는 프로그램 자체에서 조정한 게 아니기 때문에 작업관리자에서 조정하는 거기 때문에 다시 높음으로 맞춰주셔야 돼요. 껐다 키시면 이렇게 보시면 프레임이 다시 상승한 거 볼 수 있죠. 이렇게 프레임이 다시 상승합니다. 저는 예, 다 알려드릴 거 다 알려드렸네요. 이제 이상으로 톤티였고요. 이 영상이 조-, 재밌으셨거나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찡긋!